예전에 롤 진짜 많이 했었는데 옛날에 고등학생 때인가? 중학, 중학생 때다. 중학생 때. 중삼 때인가? 그때 진짜 롤에 한창 미쳤을 땐 진짜 너무 하고 싶어서 학교는 가야 되는데 뭔가 학원도 가야 되고 그래서 시간이 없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때 진짜 잠 줄이면서 롤 했는데 막 아침 아홉 시까지 학교 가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아침 이제 여섯 시? 다섯 시쯤에 일어나. 컴퓨터 켜서 롤 한 세네 판 하고 한 일곱 시쯤 되잖아요. 그럼 밥 먹고 이제 학교 감. 그렇게 <laughs> 그런 생활을 했죠. 그리고 그때 롤 잘하고 싶어서 막 학원 갔다 와서 롤 조금 더 하고 자기 전에도 유튜브로 막 피에스 채널, 프로들의 습관, 도비 막 이런 거 롤, 롤 잘하는 법 막 그런 거 올리는 유튜버들 보고 자고 이랬는데 그때 진짜 롤 열심히 했죠. 진짜 하루에 롤 주말에는 이십 시간씩 하고 그랬어요. 잠도 줄여가면서 했어요, 롤. 그때가 진짜 <laughs> 재밌었어요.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 이때랑. 뭐 요새 롤은 그렇게까지 재밌진 않아. 그냥 하는 느낌? 가끔의 재밌는 판을 위하여. 프로들은 전략 대처 잘하나요? 저 티어보다는 잘하긴 하죠. 근데 그것도 결국 그냥 챔피언 상성빨이에요. 제가 힘든 상성이면 안 되는 거고 제가 쉬운 상성이면 되는 거고. 그 예로 제가 제 top 람머스로 도란님 솔킬 한 게임에 세 번 따버렸습니다. 게임은 졌지만 람머스로 도란님 트페 솔킬 세 번 내버림. 근데 그런 거 보면 그냥 상성이에요 다. top은 솔직히 가위바위보 싸움이야. 가위바위보 싸움. 누가 후픽하냐 그냥 그 싸움임. 가위바위보 싸움인데 가위밖에 못 내는 사람들이 많긴 하죠. 어. 근데 웬만하면 이제 챔피언은 최소 세 개는 연습해두는 게 좋아요. 내 챔피언을 카운터 치는 챔피언들을 연습해두는 게 좋아. 항상 세 개 정도는 에이디, 에이피 비율 생각해서 세 개 정도는 확실하게 익혀두는 게 매우 매우 좋음. 그라가스잖아. 그라가스? 이 녀석 한번 가자. 르블랑이 사이온을 못 잡기 때문에 좋아요. 그냥 Q 찍어도 솔직히 의미 없거든요. 그라가스 이게 딜교해봤자 그냥 피 채워버리니까 W 찍고 체력 올리자 처음부터. 그리고 푸시 주도권은 저한테 있어요. <laughs> 떼기를 찍었네 이거. 그리고 이게 W 찍고 미니언 막타 치면은 체력이 오르잖아요. 최대 체력을 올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그 체력을 줘요. 미니언 먹으면 이제 한 사씩. 그래서 유지력에서도 좀 더 좋음. 약간 생명 흡수 룬이랑 비슷해요, 사이온 W가. 그래서 미니언 막타를 치는 게 아주 중요하다, 사이온은. 여기서 모든 스킬 그냥 박으면서 푸시하고 오버파밍 갈게요. 이건 이제 푸시 주도권 있을 때. 자, 이렇게 해서 어 가자. <laughs> 리신이 온대?
First blood.
미니언 그냥 다 안 먹고 이렇게 해버린대요. 그라가스 씨에스 이거 맞아? <laughs> 그라가스 씨에스 여덟 개? <laughs> 난 이십이 개. 그리고 라인도 땡겨지죠? 이게 미니언 남겨놨기 때문에. 리신 위치도 찾았고 bottom이 편해져 버린다. 지금은 살짝 조심해야 돼요. 리신이 한 번 더 올 수 있어. 이렇게 라인 클 때는 까불지 말고 그냥 받아 먹는 게 좋습니다. 리신이 카정을 하는데? 너가 이길 거야. 근데 아, 뺏김. 그라가스가 아니라 저기로 뛰었는데? 걸어서? 씨, 빨리 밀죠? 오버파밍 갈 수 있을 것 같아. 텔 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프리징 하고 싶어 그라가스?
아군이 당했
하지만 안돼 안돼. <laughs> 나는 오버파밍에 미친 사람이라고. 여기서 죽으면서 한 라인 먹고도 될 것 같아요. 이 라인 먹으면은 그 태불방 나오니까 하위템 밤이의 불씨.
처형되었습니다.
어우 깔끔해. 이렇게 사줍시다. 자, 리신 위치 또 찾았죠? 제가 와드 박아서. 리신 동선이 계속 보임. 유충 치겠다. 오케이, 선턴 잡아서 그라가스 풀 썼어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아, 까비 까비 까비. 하지만 좋죠. 이거 그라가스는 텔 썼고 저는 아끼고 있었거든요. 여기서 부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이거 모를 거거든. 이거 여기 있는 거. 아니 진짜 맞습니까 이거? 이 녀석? 아쉽구만. 아, 이 리신 위엔데? 아무리 봐도. 지금 리신 위에긴 해요. 근데 그냥 좀 까불게요. 이거는 그라가스가 호응이 좀 힘든 상황이라. 집 안 갈 텐데 얘 손해보기 싫을 것 같은데. 어, 그냥 대포라인이라 집 간 듯? 약간 포탑 주더라도. 그럼 난 채굴 또 할 수 있고. 어, 왔어? <laughs> 또 왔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라인 다 타고 있어요. <laughs> 얘는 헤르메스 먼저 사자. 그라가스는 이 헤르메스를 빨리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. bottom에서 응징 바로 들어가죠? 왜냐면 리신이 top에 살기 때문에 bottom은 그냥 그부가 바로 갈 수 있거든. 그리고 나는 top 씨에스 삼십이 개 차이 내버리고 순수 라인전으로. 그리고 제 포탑은 세빙이랍니다. 다섯 칸임. 왜냐면 항상 라인을 밀고 죽기 때문에 포탑 먹을 턴이 안 나오거든. 시야 열어주고. 어? 지금 먹었다. <laughs> 이제는 잡을 수가 없죠. 지금 체력이 이천이기 때문에 라인 버리고. 어? 이 녀석 봐. 또, 또 버리고 와? <laughs> 어, 와, 와. <laughs> 라인 다 타는 중. 바이바이. 그리고 채굴 타임. <laughs> 어떡할래? <laughs> top 삼연갱 오면 어떡할래?
학살 중입니다.
자, 이렇게 하면 Q 못 터트린답니다. 씨씨 먹이면. bottom 구도 무너져 버렸죠? 아까 갱킹으로. <laughs> 자, 받아먹읍시다 이제부턴. 그리고 수학의 낫도 사놨기 때문에 이게 수학의 낫 터지면은 거의 칠백 원 이득이에요 사실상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라가스가 저 맞기 힘들죠 지금? 그라가스 텔 썼다 bottom에. 오, 토스 토스. 하지만 이러면 궁 써서 템포 한 턴 땡겨서 밀자. 여기서 바로 밀지 말고 어차피 그라가스 와야 되거든요. bottom 상황 끝나서 최대한 미니언 태울게요. 어차피 십사 분 전에 밀면 되거든. 철거도 안 써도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 최대한 태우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씨, bottom 막아주자. 밀 수 있겠는데? 얘네 집턴 잡았다. 피 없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돈 진짜 많다. 아, 얘네 모임 전령 타이밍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전령 타이밍에 bottom 두, 두 명 오는데? 파이팅! Bottom 두 명이요.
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그리고 지금 저 죽여도 돈 한 백 원 줘요. 영 킬 사 데스였기 때문에 한 백구십 원 줬을 듯. 그러니까 성장은 그라가스보다 잘 됐는데 실제로 잡았을 때 맛은 없는, 이게 이제 자살 사이온이죠. 아, 시까비. <laughs> 자, 이게 이제 그라가스가 라인 포기하면서 저 죽이러 왔잖아요. 상대가 저 죽이러 오면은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성장 못 막아요. 결국엔 상대가 나보다 성장이 훨씬 안 돼. 이 렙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, top. 와, 쉴드량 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하하하. bom바. <laughs> 이게 폭딜 콤보입니다. 궁 더블유 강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자, 미니언 다 먹고 가고 강심까지 뜯고 우리 팀 바론 try? <laughs> 리신 늦게 지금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일단 먹어, 일단 먹어. 뺏기는 거 아니죠? 어, 사... 체력 사로 뺏김. 싫어? 하지만 와, 후웨이 후웨이 레전드. <laughs> 까비. 근데 이거는 강타를 오히려 잘 써서 문제였다. 인정? <laughs> 사에 썼다는 건 정확도가 장난 아니라는 거야.
트리플 킬.
근데 후베이 각이 진짜 예뻤다. 이 판 그리고 워모그 안 간 이유는 일단 워모그 트리가 별로 재미가 없기도 하고 상대가 퍼뎀이 없는 조합이라 이럴 때는 강심도 좋아요.
포탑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강심이 데미지랑 고점은 되게 높아. 일단 이 깡깡 소리 듣는 이 맛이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맛에 게임해야 돼. <laughs> 오케이, 이 차 채굴 하나 더해. 강심 내놔, 강심. 강심 내놔, 강심. <laughs> 저는 일 킬 육 데스입니다. <laughs> 용 타이밍이니까 그냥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면 돼요. 강심도 싸우면서. 어, 물려버렸어. 죽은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그래도 용 턴에는 맞출 수 있지 않을까? 내가 어그로 하고 있을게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가이사님? 아니 두 명이 여기 있네. 근데 우리 왜 또 잘렸어? 이런. 야, 이십삼 분 씨에스 이백칠십 개야 나.
전설의
What? <laughs> 아니 <laughs> 씨에스, 제 씨에스 좀 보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쉴드도 못 가 이 녀석. <laughs> 착취 내놔 임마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, 여기까지 하자. 그라가스 우리 좋았잖아. 그라가스는 싫었다 너. 앞으로 가야겠다. 용 뭐, 용 포기하고 그냥 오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강심까지 야무지게 뜯어주고. 삼용이요 삼용. 용 안 가고 그냥 나 잡으러 오는 거 봐. 씨. 일 킬 육 데스예요 저. 바론 타이밍이 일 분 삼십 초니까 제가 bottom 쪽 가고 나머지 top 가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물리지 마봐. 나 bottom 밀게. 그냥 사십 초나 시간이 있어서 굳이 갈 필요 없어 얘들아. 지금 절대 잘리지 마. 아, 르블랑? 넌 나 막을 수 없을걸? 르블랑 다섯 명 데려와도 못 막음 진짜로. 그냥 분신술 써가지고 다섯 명이 돼도 저 못 막아요. <laughs> 깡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깡! 이 경쾌한 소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그라가스 미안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안 미안해. 너 혼자구나.
더블 킬.
너 혼자구나.
전설.
내 쉴드 좀 까줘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지지. <laughs>
승리.
이십사 분인데 왜 씨에스가 이백칠십 개죠? 제 사이온은 항상 씨에스를 만들어 먹습니다. 야, 님들 골드 보이심? 자, 이게, 이게 자살 사이온입니다. 자, 우리 제리 십삼 킬 일 데스. 근데 골드 만 사천 골드. 이 킬 칠 데스가 골드가 더 많음. top 골드 육천 골드 차이. 과연 어떤 챔피언이 나올까? 잠만, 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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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. 쉬바나 한 판 해볼까? 탐켄치면 쉬바나 좋을 것 같은데요. 쉬바나 한 판 하겠습니다. 여기 스킨도 있거든. Let's go.
나는 곧
일단 그 원브이에스올님 템트리 카피 카피 해볼게요. 쇼진 일 코어에다가 발분 이 코어로 가고 삼 코어부터는 살짝 유동적으로 가시더라고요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냥 상황 맞춰서 그렇게 가보겠습니다. 나는 저 유미들이 이거 포션 안 사는 게 진짜 열받아. <laughs> 닉네임이 응 누나야네. 그리고 프로필도 유미임. <laughs> 스킬은 확실히 맞출 수 있는 거 아니면 안 쓰는 게 좋아요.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상대한테 위협이 되기 때문에 약간 이럴 때 확실히 맞출 수 있을 때 쓰고. 탐켄치 상대법은 Q를 맞으면 안 됩니다. 이 미니언을 방패라고 생각하세요.
야, 쉬바나가 만만해? 퍼뎀이거든요. 이거 다이브 해도 되는데. 가나? 그치, 앨리스면 이거 못 참는 거 알잖아. 먼저 해주시면 돼요. 안 돼. <laughs> 앨리스입니다. 앨리스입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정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주세요. 앨리스는 이 삼 렙 갱의 신이거든, 신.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러면 아이오니아 신발 바로 신어주면 돼요. 난입 한번. <laughs> 이속보소.
아군이 당했.
씨에스 먹기 장인입니다. 여기서 빅 웨이브 싸우면서 육 레벨에 다이브 한번 봐도 되거든요. 근데 다이브 하려면은 그 전에 내가 딜교를 좀 잘 해놔야 돼. 이거 먹으면 육 렙인데 다이브 하면 돼. 이거 얘도 금방 녹아요. 샹샹. 내가 포탑이야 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오, 다행이다. <laughs> 깔끔합니다. 깔끔해요. 이 웨이브 어떡해 켄치. <laughs> 오열 오열 한번 넣어주시고. 이게 탱커 킬러입니다. 쉬바나가 퍼뎀이 장난 아니야. 이게 맞아? 어? 야, 이게 패시브 된다고? 나 죽었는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장난하나. <laughs> 미니언에 가려서 그게 안 보였어 스택이.
적에게 당...
씨. 그래도 이러려고 텔을 아꼈죠? 이 라인 텔 없었어 봐. 하지만 텔이 없어서 손해 아주 조금 봤어. 그렇지! 그렇지. 왜? <laughs> Good good. 분노 싹 다 채워줘. 이렇게 부시겠는데 이거? 이거 여기서 조금 통제할게요. 어? 잠만. 나 분노 풀리긴 했어? 근데 라인 또 타고 있다. 켄치 켄치. 네, 탐켄치는 솔직히 저 포탑 억까킬각 조금만 조심하면 돼요. 근데 이제 저거보다 더한 녀석, 그러니까 저거의 상위 호환이 나와버렸어. 스카너라는 녀석. 그래서 탐켄치 솔직히 장점 없음 별로. 옛날에나 좀 무서웠지 지금은 뭐 미니언 먹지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포는 못 참잖아. 어이 켄치.
아, 예측샷 좋았는데. 근데 딴 듯. 브레스.
처치했습니다.
올라와. 나 살 수 있니? 오! 우리 완벽한 호흡이었어. 너무 사랑스러워 앨리스. 어떡해? 이렇게 잘하는 정글러 진짜 오랜만에 만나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상대 흐웨이랑 제리는 좀 잘 컸다는 점. 이거 제가 좀 캐리해야 되는 판이에요. 이런 판은. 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변신 까비오. <laughs> 잘 쌓았는데 분노. 어, 빨렸는데 이러면 top 이 차라도. 어, 잘 뺐다. 나이스 앨리스. 미끄러지지 않아 저 녀석. 빠르거든 쉬바나가. 백도맨이에요, 백도맨. 톡톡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자 가자 가자. 딱 딱 퍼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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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학살
하하하. 오열하겠다 진짜. 제리 오긴 할 듯? 어, 제리 저기 있네? top 돌차 이러면.
학살 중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도망가자. <laughs> 어, 오케이. 나 여기까지. 좋았다. <laughs> 앨리스 씨. 왜 이렇게 잘해 앨리스. 어? 어, 야, 하지 그냥. 오! 잘 빨았는데? 이딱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로 피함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깨물어. 제발. 와, 잘했다. <laughs> 핑퐁 어때요? 난이 핑퐁. <laughs> 왜? <laughs> Good, good. 이 맛에 난입 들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선체 파괴자 가자. 사이드를 흐웨이랑 탐켄치가 저를 못 막기 때문에 사이드 못 막는 조합일 땐 선체 좋음. 어, 제라스 풀이 있긴 해. 까는 거 좋아요. 발분이요. 아, 역시 제리. 아, 아파. Good. 아, 근데 잘 물었는데 제리라서 살아가네 그냥. 근데 이거 질 수 있어요 충분히. 상대 조합이 좋아서. 평, 평. 이 맛에 선체 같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어디까지 가, 나. <laughs> 잡아줘. 빵, 빵, 빵. 그렇지. 그냥 원래는 한타 굳이 안 가도 되긴 해요, 지금 상황에서. 그냥 사이드만 우직하게 뚫어주면 돼. 아, 근데 상체 삼 인방이 진짜 우리가 아주 잘하고 있어. 미끄러지지도 않고 한 번도 던지지 않았어요, 삼체 삼 인방이. 어? 이걸 나오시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. 발분이요? 발분 딱. <laughs> 아, 아, 까비. 아씨. <laughs> 아, 난입으로 드립을 딱 할라 했더니만 바로 혓바닥 낼름. 내가 top 가야 되는데. 어? 물려버렸다. 오, 근데 여기 그 녀석이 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진짜, 진짜. <laughs> 유미는 진짜 나 데미지 잘 넣었는데, 씨. 탈진까지 써서 데미지가 안 박혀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상 천 원. 어, 하지만? 풀까지 아낀다고 여기서? 어, 어, 천 원이 들어갔어.
되었습니다.
잠만, 잠만, 잠만. 지금 bottom 텔 판단? 어떤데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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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라 모르겠다. 야, 나 뱉어줘. 뱉어내 임마. 아, 오케이.
파괴했습니다.
빙? 아, <laughs> 크리스티나 보여주나요? 그렇지. <laughs> 해내셨잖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좋았다, 트타야 텔. 밀어 밀어. <laughs> 이래서 선체 파괴자 같거든. 재밌었다.